밥 먹으러 가자. <laughs> 밥 먹으러 가자.
막.
일찍 자. 그러니까 저녁에. 왜 이렇게 늦게 잤어 어제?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닌데. 어린이집 안 가?
야마.
자마도 일찍 일어나야지. 지금 아침 돌려놨는데도 지금 제 피곤하다 안 오고 있어요.
다니지 마.
너가 그 일찍 일어나라고 했지 아빠가. 아빠 몇 번 깨웠어? 응?
여섯 번 하랬어.
아빠 화내면서 깨웠어?
아니.
너 근데 너가 아빠한테 짜증내고 때리고 그랬지. 밤에 일찍 자. 알겠어? 늦게 일어나서 늦게 가면 네 책임이야.
응.
아침에 등원하고 집안일 좀 하다가 지금 조깅 나왔습니다. 4km 뛰겠습니다. 4km.
정답!
아침에 가자마자 간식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어.
늦어서 못 먹었지?
어.
가자.
저기 있다, 도둑이.
도둑이 어딨어? 도둑이 아닌데 도둑이 있다 하면 어떡해?
가짜 도망가는 거지.
그래도 그 듣는 사람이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 유준아 언제 갈 거야?
찾았다! 안녕. 안녕.
<laughs> 가자. 유준아 엄마 모자이크 하기 귀찮으니까 뒷모습만 나오게 해야 되겠다. 왜 우리 집에 멍멍이가 있죠? 멍멍이 손. 멍멍이 빵. 멍멍이 빵.
빵.
빵 몰라?
몰라.
총 쏘면 멍멍이는 빵 하면 딱 뒤로 딱 눕는단 말이야. 빵. <laughs> 잘자.
안녕. 안녕. 무거워, 무거워.
아빠 갔다 올게. 응?
하지 마.
공연하고 올게. 아빠 이따 일찍 데리러 갈게 오늘. 오늘은 아침에 와인 열차를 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가 타는 날인데 아침에 잠깐 부탁해가지고 저는 오전 공연만 하고 다시 올라갑니다. 좀 쉬다가 이준이 하원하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준이는 발레하러 갔어요.
이거 재밌어.
<laughs> 집에 왔는데 뭔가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서 기운이 없어요. 몸살인가?
뜨거워.
열났는 것 같아?
아빠 연락하는 거 같아?
응.
준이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 근데? 여러분 결혼하세요. 결혼하면 아프면 이렇게 해주는 사람도 있어요.
안 아픈 건데 아직. 37도.
열은 안 내려가.
정상입니다.
목이 걸렸대요.
목에 걸렸대요? 목에 뭐가 걸렸어요?
사탕이요.
아, 사탕이 목에 걸려서 그렇구나.
잘 잤어?
응. 어, 맛있다.
꿀고구마 피자 맛있어? 안 뜨거워? 그럼 먹어. 준아, 아빠 토요일날 올게.
응. 아빠 보고 싶으면 어떡해?
엄마랑 전화해. 저는 이준이 등원하고 지금 아침부터 목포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기차 타고 가려다가 오늘 목포 공연하고 내일 목금 광주 공연하고 그리고 토요일에 바로 영주로 넘어가야 돼가지고 지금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5시간 걸리네요. 도착해서 밥 먹으러 갑니다. 돈가스 먹고 싶어가지고. 공연 끝나고 배 타고 다시 목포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12시 8분이고 목포에서 광주로 왔습니다. 자겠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러닝 나왔습니다. 오늘 12시 콜이라 뛰고 밥 먹고 가야겠습니다. 조깅화하고 와서 아침을 먹습니다. 다 집에서 가져온 거예요. 씻고 이제 극장으로 왔습니다. 커피 하나 사가지고. 19분. 이제 리허설 끝나고 저녁 시간입니다. 저녁 먹고 분장하고 3시간 후에 8시에요. 분장이랑 헤어하고 왔습니다. 이따가 밥 먹고 수염 붙여야 돼요. 수염 붙이고 왔습니다. 수염. 리허설 끝나고 숙소 와서 씻고 편의점에 뭐 사러 갑니다. 11시네요. 나가서 과자 사왔습니다. 유, 살 빼야 되는데 이런 날은 과자가 빠질 수 없잖아요. 외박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리허설 가기 전에 또 조깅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9시 반 콜이어서 지금 8시입니다. 뛰고 오늘 공연장 가보겠습니다. 수염까지 붙이고 왔습니다.
마지막 리허설 끝났고 4시에 공연입니다. 모자까지 사야 돼. 안경이 빠졌네. 안녕하십니까. 모자 없는 게 더 괜찮은 거. 효명 외전 하나 되자! 공연이 끝났습니다. 빠른 분장 지우러 가볼게요. 회식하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야, 갈비가 맛있네 여기.
야, 역시. 숙소에 와서 샤워하고 누웠습니다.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는 또 영주로 가야 합니다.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오네요. 공연이 끝나서 속이 후련해서 그런지. 저는 지금 광주에서 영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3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 이제 영주에 도착해서 준비하고 공연 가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요리사.
멋있어. 햄을 밑에 꽂아줄까?
응, 밑인데.
맛이 어때?
맛있어.
준이가 만든 거는 더 맛있지?
바나나 맛있어.
그래서 많이 넣었어?
아빠 왔는데 마중 안 와?
니는
뭘까?
아빠 왜 이렇게 늦게 왔다?
아빠 오랜만에 보니까 어색해?
어.
아빠한테 일로 와 빨리. 빨리 와. 아빠 빨리 안아줘 가서.
아빠 뭐다 왔다?
아니 그거 뭐 사는지 보지 말고 임마.
아빠 뭐다 왔다?
야, 뭐 사는 게 중요해?
우와, 나 먹을래!
아니 저기 귤 많잖아.
아,
유나 진짜 맛있겠다.
이것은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준.
내가 만든 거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해.
우와. 고마워. 아빠 요즘 엄청 보고 싶었는데.
나도.
사랑해. 야, 청개구리야.
그래?
엄마가 스탑하면 스탑해.
자, 발 앉아.
몬테소리 끝나고 책 읽고 가자고 해서 독서 중입니다.
U U U V V.
점심은 밥 차리기 귀찮아서 찜닭 시켰습니다. 많이 먹어, 이준.
응.
저희는 자고 일어나서 목욕탕 갔다 왔습니다. 이준이랑 5일 만에 목욕탕 가는 것 같아요. 3단 케이크네?
2단계, 2단이 2단에.
아, 알겠어.
이따 밥 먹고 먹자.
오, 원래 떨어지나요?
네, 근데 네가 마법이에.
아, 그렇게 하면 떨어지는데. 오, 그 무슨 마법사한테 배웠나요?
난 엄마한테 배웠어요. 아야.
<laughs> 괜찮아?